조금 성적으로 얘가 뭔가를 느끼기 시작한 건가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네.
잘못 발달될 수 있지 않나, 그게 좀 제일 큰 걱정이거든요.
음. 네.
네.
아이들은 그냥 자연스러운 성장 발달 과정에서 다양한 자극을 받아들이는 감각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거고, 때로는 심심하거나 힘들 때 자기의 마음을 좀 진정시키기 위해서 자신의 신체를 많이 사용해서 좀 진정하고 정서적 안정감을 찾고자 하는 면이 아주 많다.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른들이 걱정하시는 자유행위와 손가락을 빠는 거나 머리카락을 비비는 거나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하는 청소년 시기 이후에 보이는 자유행동하고 단어는 같은 단어를 쓰지만 완전히 다른 거다.
아, 아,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아이한테 아이가 유아 자유행위를 할 때는 네 마음이 지금 어때?
알겠습니다.
좀 심심해? 이렇게도 물어보시고, 또 이것 말고 비슷한 느낌을 어, 경험하는 다른 게 또 있어? 그러면 애가 있다고 하면 우리 또 그렇게도 한번 해볼까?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경험을 통해 감각을 편안하게 발달시키는 과정을 도와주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네. 아유, 그냥 오늘 그 연결 안 됐으면 우리 현지 어머님 답답해서 어떻게 하셨을까 싶을 정도로 그냥.
네. 그러니까요. 네. <laughs> 지금 이제 부모님들의 걱정을 쭉 들으면서요. 내가 잘 파악이 안 되는 어떤 아이의 어려움 같아 보이는 문제를 발견하게 됐을 때 우리 부모들은 다 내 탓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원래 부모, 부모의 마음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요.
근데 전 늘 이런 생각을 해요. 제가 많은 분들하고 이렇게 얘기도 하고 질문하면 답도 하고 또 교육도 하고 강의도 하고 그러는데요. 부모가요, 가르치면 제일 열심히 배워요. 그리고 배운 거를 제일 잘 실천하는 게 부모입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을 가르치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보람 있습니다. 오늘도 그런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네.